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시간입니다. 모두 이렇게 전도사님처럼 성경책 꼭 챙겨서 영상 앞으로 꼭 모여주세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 먼저 사도신경하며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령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한 번 더 성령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 번 더 해볼게요. 성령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 번 더 해볼게요. 성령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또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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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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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바로바로 한 번 더. 바로바로 더러운 세상 소금 같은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어두운 세상 등불 같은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나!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내 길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기 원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요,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해서 말씀 잘 들어볼 수 있기를 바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여기 앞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곳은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이렇게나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아, 근데 오늘 무슨 날인가? 예루살렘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걸까? 궁금한데요. 바로 이날은 오순절 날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어? 오순절이 무슨 날이길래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거야?
근데 이 오순절은 우리가 또 다른 말로 맥추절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는데요. 아, 그러면 맥추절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잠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추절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아주 먼 옛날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는 그 이집트 땅에서 탈출시키세요. 그리고 그들을 모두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들을 그, 그 땅으로 이끌어 주셨는데 이제 너무너무 긴 시간 동안 노예로 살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 땅으로 들어가 농사를 짓고 살아가야만 했다는 거예요. 먹고 살아가려면 그들은 농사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농사라는 것을 거의 아니면 평생 해보지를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해야 되는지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배워가면서 천천히 찬찬히 이렇게 해갈 수밖에는 없었다는 거죠. 근데 그 농사라는 것이 내 마음 먹는다고 해서 잘 되는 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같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 너무너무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그러면, 바람도 많이 불고 막 그러면 내가 열심히 가꾸고 열심히 그렇게 농사를 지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실패해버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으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지금부터 그래서 농사를 짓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래, 너희는 그래서 매년 농사를 짓고 살아가면 처음으로 너희가 얻게 된 것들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 나가서 그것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며 예배해라. 그리고 그날은 아무것도 너희가 하지 마. 그리고 그것들을 가지고 함께 얻게 되는 그 기쁨을 가지고 이웃과 함께 기뻐하며 그날을 잘 살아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바로 먹고 사는 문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다 하나님께 달려 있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런 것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 유대인들은요, 이것을 잘 지키며 기억하며 살아왔어요. 이것을 쭉 기억하면서 나만 지키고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에게도 또 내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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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기억하면서 살아, 살아왔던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의 시대에 들어와서는 그 맥추절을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아까 보았던 그 그림처럼요, 예루살렘에 사람이 많이 모여 있었던 것은 지금 예루살렘에 살았던, 살고 있는 이 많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다른 지역에 사는 그 유대인, 유대인들까지도 이 맥추절, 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먹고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어, 마음으로 다 정성껏 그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모여 있었다는 것을 말해요. 너무너무 시끌시끌하고 북적북적한 예루살렘이었겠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저번 주 기억해요? 저번 주에 예루살렘의 어느 한 집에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이 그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본 그 모든 사람이 한 집에 모여서 막 기도했다고 하는 거예요. 밖이 너무너무 시끌시끌하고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니까 북적북적한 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사람들은 여전히 성령님 와주세요. 성령님 우리에게 와주세요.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더 뜨겁게 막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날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사실 꼭 기억하면서 그 오순절 날도 여전히 그 사람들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요. 어디선가 아주 강하고 세게 불어오는 그 바람이 들려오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더니 그 집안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혀의 모양처럼 생긴 그런 불꽃의 모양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하더니 각자의 사람 머리 위에 떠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일이야 도대체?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 성령님이 그 제자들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기 모인 그 백이십 명의 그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오셔서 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뜨거운 마음을 가득히 채워주시더니 그 거기 모인 사람들이 모두 갑자기 다른 나라의 말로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런 말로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뭐야? 그랬더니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모였던 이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 다른 나라에 사는 그 유대인들까지도 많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큰 능력을 부어주셔서 다른 나라의 말로, 다른 지역의 말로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일을 막 이야기하기 시작하니까 크게 아주 강하게 얘기했는지 그 소리가 밖에까지 새어나왔나 봐요. 그랬더니 어? 뭐야? 저 집에서 왜 우리나라의 말이 들려? 어? 뭐야? 왜 저 집에서 우리 지역의 말이 들리지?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궁금했던 그 사람들이 하나 둘씩 그 집으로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보고 놀라기도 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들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 여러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시고 성령님이 그들에게 큰 능력을 주셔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게 하셨지만 제자들이 그 말을 배워서 그 얘기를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또 제자들이 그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은 아니었어요. 바로 성령님이 그들에게 큰 능력을 주셔서 그들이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그들은 말하고 있는 것뿐이었죠. 이렇게 하나 둘씩 그들을 보이, 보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사도 베드로가 그 중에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설교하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가 그들에게 모인 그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다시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바로 성령님이 오셨기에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요, 어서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잘못들, 그 모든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요, 여러분도 구원을 받고 우리처럼요, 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근데 우리 친구들, 이 말을 듣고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이 설교, 이 말을 듣고 그곳에 모인 그 사람들이 하나둘씩, 아, 알겠다. 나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삶을, 조금 달라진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는 사람이 하나 둘씩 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숫자가 무려 삼천 명이 되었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자 하는 이 사람들이 하나의 모임을 이루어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일 어린이교회로 하나의 공동체로 모인 것처럼 우리 친구들, 이 사람들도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로 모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처럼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어요. 그리고 서로 먹을 것이나 입을 것, 사용할 것이 있으면 나눠 쓰고 서로 도와주고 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서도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성령님이 날마다 그들과 함께 하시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모여서 함께 서로 도와주고 나눠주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보면서 나도 저들처럼, 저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야겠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사람이 날마다 점점 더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이렇게 놀라운 일이 가득가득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나는 예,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 둘씩, 한 명, 두 명 모여서 생긴 게 바로 이곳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 그런데 그 교회가 바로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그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 성령님이 그 당시 그 제자들에게만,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만 오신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에게도 성령님 오셔서 날마다 함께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 성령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제 사랑하는 일어린교회 모든 친구들, 이제는 하루하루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이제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요. 성령님이 내 안에 항상 함께 하셔서 성령님이 나한테 알려주시는 대로 내가 생각하고 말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날마다 내 옆에 있는 친구에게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내가 믿으며 살아가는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렇게 용감하게 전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으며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 성령님 우리한테 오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함께 들은 제자들처럼 여기 있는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성령님께 능력받고 성령님을 따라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은 모두 잘 들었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또다시 일주일 동안 또 잘 우리가 살아가야겠죠. 그러면 이 시간에 이번 주 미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문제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제자들에게 오신 날은 과연 언제일까요? 라는 그런 질문이 나와 있네요. 자, 보기도 바로 우리가 살펴보면요. 일 번부터 무려 오 번까지 나와 있는데 함께 살펴볼게요. 일 번 오순절이라고 해요. 이 번은요, 유월절이라고 하네요. 삼 번은요, 부활절이라고 하고 있어요. 사 번은 사순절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 번은요, 강림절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다 한 번씩은 들어봤던 그런 말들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았다가 또 오늘 말씀에 대한 정답도 이 안에 꼭 숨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꼭 잘 기억해서 이 질문, 이 미션도 잘 풀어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정답만 적는 게 아니에요. 번호만 적는 게 아니고 정답, 번호 같이 적어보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마쳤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잘 살아가면서 오늘 들은 말씀도 항상 잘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가다가 우리 친구들 날마다 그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또 우리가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 또 우리가 이 교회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